네.
예.
이 신 받기 전에 안진뱅이였잖아.
아, 진짜요? 네.
어, 진짜요?
응, 그래갖고 기훈이,
와우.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
어, 어, 저 하세요?
이씨, 기훈이한테 할 말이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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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는 사람이야?
이거 이거.
아니, 저번에 저 작년에 제가 받았었거든요.
아, 진짜로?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
어머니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여기 편합니다.
어.
예.
혹시 방송하시는
괜찮으세요?
기훈이한테 할 말이
분이신가?
어, 방송하시는 분.
많은데.
진짜 아프리카
아,
응.
무당님, 무당님 맞으시죠?
예, 예, 예.
아, 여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번만.
아우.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인사해야 돼요?
네.
예, 예.
네네, 지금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채팅.
예, 잠깐만 옷 좀 벗고. 안녕하세요.
진짜 무당님이세요.
예, 아프리카 욕쟁이 꽃무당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봤어!
어.
아유, 바람간에 이렇게 연락을 받아갖고.
진짜 무당님이야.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이 이쪽으로 와. 어, 나 여기 앉았어.
어, 근데 왜 여기 왜 이렇게 생겼어?
예? <laughs> 아, 네네.
고생들이 많네.
저희 비교적 혹시 아시나요?
몰라요, 그런 거. 몰라, 물 좀 줘봐요, 일단은.
어, 물 좀 줘봐라.
어, 예, 알겠습니다.
예, 물 좀 많이 줘봐.
물이야, 물이야.
여기 오는데 어떻게 갈증이 나는지. 아,
어, 근데 진짜 확실히 그런 게 있어. 나도 예전에 그런 거 신내림 같은 거 받은 적이 있거든요.
응.
아, 진짜로요. 아, 아씨.
아니신데.
아파?
원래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신내림 받으면 이러면서 갑자기 신내림 팍 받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무당님이 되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우 이렇게 하지 않고 아픈 거 아니에요?
예? 아이씨.
서윤이 자리 앉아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사람마다 달라지는 거지.
아,
아유, 철구를 좀 때려주고
그거 안 따져, 의자?
아, 예, 죄송합니다.
싶어.
빼면 안 빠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이거.
<laughs>
이거 그때부터 뺐는데 안 빠져.
그거 문씨 주문지.
아, 다들 어지럽게 왜 자꾸 일어서서 앉아있어.
의자가 없어, 의자가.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스튜디오가 이래?
예. 예?
<laughs> 무서워.
무당님 혹시 귀신 보시나요?
응.
어? 여기 혹시 귀신 있나요?
터에 많지.
예?
응.
여기 있어요? 어디 있는데요?
이 터 자체가 무리가 음식을 엄청 많이 받는 데야. 터가 센 데야.
뭐?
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어떤 이거 어디다 놔야 되나?
아, 여기, 여기, 저, 예, 갖다 놔.
어, 어떤 어, 이게 바, 보통 사람들이 점을 볼 때 터가 세네요. 그러면 그 터에는 귀신이 있는 거야.
어.
터가 지금 여기가
어, 그게 소름 돋네?
세지?
존나 세나요?
응, 세지. 존나가 뭐야 이놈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왜 터가 센데 내가 더 센 거예요?
아니지. 철구님이 암만 신기 있고 이게 세다 그래도 귀신은 못 누르지.
귀신은 못 누른다.
응, 못 누르지.
혹시 여기 군대 귀신 같은 거 없어요?
못 이기지.
아, 이 새끼가 배그만 해요.
응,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우리가 또 이천십팔 년에 이제 왔잖아요. 근데 이천십칠 년이나 이천십팔 년 사람들은 새해 지나가면서 또 많이 보잖아요. 예?
네, 네.
근데 그러면 년마다 지나가면서 사람의 그 운세가 바뀌는 건가요?
바뀌죠.
아, 바뀌는 거예요?
작년에 이제 정유년이잖아요.
예.
근데 올해는, 올해는 황금계라 그래서 또 오늘은 무술해 아니야.
네.
예, 무술년.
네.
개.
그러니까 운세가 다 바뀌는 거지.
개요.
음.
예, 예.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제 오늘 어떻게 보면 우리 운세를 봐주시고 또 이제 두 명이 더 와요.
예, 예. 음.
이제 세야 씨랑 전태규라고 이제 오늘 비글즈 멤버 한 명이 들어오는데 거기에서 뭐 궁합 같은 거 우리랑 잘 맞을까 아니면 통수기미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나요?
예, 예. 아, 그럼요. 왜냐면 인간의 합의라는 게 있잖아.
아, 그런 것도 볼 수 있어요? 어.
부부간에도 합의가 안 맞으면 맨날 싸우고 못 살아.
맞죠.
끝내는.
궁합이라는 게 있잖아.
그리고 또 멤버들 간의
궁합.
응.
간의 궁합이나 그런 것도 보시나요?
그럼 그 궁합 보는 건 뭘로 보는 거예요?
예.
뭐, 뭐, 아.
속궁합?
생년월일.
생년월일.
응.
그럼 간단하게 그것만 한번 해보자. 너랑 지혜. 그냥. 지혜 생년월일 알아?
어, 펜 같은 거, 종이 같은 거 줘야 되나요?
응, 잠깐만 있어.
어.
아, 예, 드릴게요.
나 배낭 갖고 와봐요.
아, 예, 뒤에 있습니다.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부터.
오케이.
아니 근데 여기 오는데 삼십 분이면 온다 그랬는데 못 왔어.
어.
사, 한 오십 분 걸리고.
진짜 무당님, 우리 아프리카 비제이입니다.
어. 그리고 예, 내가 이거를 며칠 전에 나한테 얘기를 했으면 내가 좀 무구도 준비해갖고 오고
펜 저기 있어.
예.
방송을 그래서 남순님 방송 마냥 해줬을 텐데.
유성, 유성, 유성 거기 있잖아.
네.
아, 이거 별안간에 저녁 밥하다가 샤워하고 났는데 별안간에 누가 카톡을 보니까 아니 내 거겠죠.
네. 제가 보냈습니다.
카톡, 어, 카톡에 철구님 거예요?
예.
그러더니 뭐 저 철군대에 가서 내가 또 어떤 새끼가 염병하려면 또 나한테 장난질하려나. <laughs> 철구라고 오는 놈이 많어.
네.
그 어떤 염병하려면 또 지랄하려나 그러고서 톡을 일단 해봤지. 그러면서 이제 나는 채팅을 잘 못해. 나이가 올해 육십일예요.
육십 하나예요?
예, 육십일.
와.
무당 올해 삼십 년 경력이에요.
삼십 대 같으신데.
예, 예. 그래갖고 내가 이 인병을 어떤 놈이 또 철구라고 팔아먹고 지랄해나 톡을 했더니 뭐 저 용노 어쩌 그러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일단은 내 전화번호를 줬죠. 왜냐면 내가 톡이 저기 하지 못하고 쩔리는 놈은 나한테 전화를 안 해.
네.
그래갖고 전화가 딱 저 용노예요. 그래 저 아시죠? 니, 저기 니니지엔 그래서 내가 알지. 내가 원재랑도 친한데.
예, 저, 그, 저희 방 놀러 오셨었거든요, 예전에.
그것 때문에 내가 그랬는데.
와, 대박이네.
예, 그래갖고 뭐 나보러 뭐 저기 책을 갖고 오고 뭐를 갖고 오라는데 무당이 뭐 때문에 책을 갖고 와서 점을 봐요? 무당은 무당 다 삼십 년 했죠.
예.
우리 방송에서 내가 어, 사진으로 봐주는 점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제 뭐 어떨 때는 내가 재능 기부도 하고 이제 내가 별풍 몇 개 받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사진 보내주면 어, 사진 보고 그냥 내가 보고 내가 나오는 데 시부렁거려. 그러면 애들이 소름 끼치고 맞는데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자기네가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그러는 거지.
어. 얼굴이랑 생년월일만 있으면 다 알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 지훈이도 그때 그랬잖아.
그냥 관상이잖아, 관상.
근데 기훈이한테는 방송이기 때문에
어.
오케이.
다 말 못했어.
오케이. 슬슬.
약 좀 먹고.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예.
아.
아, 예, 하나, 아, 하나 드셔야 돼.
감기
아, 예.
예.
있어갖고 여, 목이 안 좋아갖고 먹어야 돼.
궁합도 보시는 거야, 그러면?
포션, 오케이.
다, 다 보신대잖아.
응, 응.
그러면 어,
저는 이천십팔 년 어떻게 보면
어,
어, 괜찮으세요? 여기 귀가 세서 그래. 터가 세서 그래요.
어, 그니까 기가 세가지고.
아, 귀가 여기가 이 집이 귀가 세서 그래요.
아, 내가 얘기할게.
에너지 드링크 하나 드시고 시작해야 돼.
<coughs> 아, 여러분들이 철구님이 이 방송이 여기 했던 내가 막 냉면 버리고 만두 버린대죠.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야 돼.
예?
그 네가 그거 왜 버리는지 아냐 너?
왜요?
너 여기다 맨, 냉면 버리고 만두 왜 버린대? 남들이 봤으면 미쳤다 그러지?
예.
이 티에 귀신이 먹는 거야.
어.
귀신이 먹는다고요.
오, 소름 돋았어.
제사상처럼 이렇게.
그러지?
이게 괜히 버리냐고.
뭐 짜장면 버리고 이런 거?
음.
어, 이 터에 귀신 주는 거야.
무서워.
그러면 좋은 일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귀신을 막, 귀신을 막 방법 아닙니까?
근데 남이 그 귀신한테는 좋은 일이지만 요즘 얼마만큼 경제가 어렵고 저기 그 냉면도 못 사 먹는 사람이 있어.
오, 오, 고스트 헌터. 오.
예.
이천십팔 년도부터 좀 그만 버려.
아, 예.
아,
버리더라 몰래 버리고 그거 좀
어.
예.
안 좋아. 그래서 한번 철구 만나면 때려주고 싶었어.
아, 예. 아, 근데 귀신도 착한 귀신이 있고 나쁜 귀신이 있는데 착한 귀신이 처먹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오.
<coughs> 나쁜 귀신이 처먹겠지. 착한 귀신 처먹겠어.
아,
아.
나 근데 아까 이거 딱 짜서 드실 때 소름 돋았어.
그것도.
왜요?
어, 나 감기 들었어.
아, 그러니까 딱 하시다 갑자기 토하시는 줄 알고, 복통이 들어오시는 줄 알고.
<coughs> 아니야.
와.
나는
어, 귀신.
어, 진짜로.
그때 뭐 이게
자, 이제 잡담 그만합니다.
아, 자, 이거는, 이거는요, 내가 철구님
잡담 그만합니다. 예.
오, 양주야?
남순이 방송에서 내가 이거 가져갔어요.
뭔데?
술인데?
이거 방송 끝나고 나서 핫하게 한 잔씩 하시라고.
와!
어.
어, 아, 감사합니다.
나 남순이 방송에는 노예사에서 가져갔어.
와, 감사합니다.
예, 예.
저, 저 이 챙겨 놓겠습니다.
이거 얼마짜리입니까?
몰라, 나도 얼마지. 나도 선물 받은 거야.
오케이,
근데
아, 역시,
나왔다.
나는 술을 먹을 줄 몰라.
아,
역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 레벨 가방이라 뭐가 많네.
우리 욕쟁이 꽃, 뭐, 뭐 욕쟁이, 뭐, 욕쟁이 꽃무당 많이 방수 자주세요.
아니야, 없어. 그리고 욕쟁이 꽃무당. 어.
예, 바로 전부드립니다.
어, 잘 나와, 삼 레벨 가방. 다 나와.
자, 저부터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내가 갖고 왔어요.
네네.
주소도 이게 뭐냐, 이 썩을 놈들아. 어?
예?
주안동 구백육십칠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이래. 아줌마 인천시 무슨 구에? 그래서 내가 아저씨 나 몰라요. 그랬더니 그럼 무조건 주안동 쳐요. 그래서 내가 쳐보세요. 그래갖고 이렇게 적어 갖고 온 거야.
와우, 개모티,
어,
근데 니네들, 니네들 진짜 너무한다.
good. 왜요?
이 늙은이를 이렇게 부르려면 뭐 아침, 아침에 부르든지
왜 그러십니까?
아,
어저께 불러야지.
근데 원래 이 형이 오 분 전에 부르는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
어?
예.
벼랑간에 해갖고 오라 해서 주소도 또 이러리 찍어서 내가 미친놈들을 주소를 원래 주소를 지금 정자로 무슨 구 무슨 동 이렇게 찍어줘야 되잖아, 그치?
네.
어,
네네.
앞으로는 어, 젊으신 분들이니까 자기네들은 활동량이 좋으니까 벼랑간에 오고 가고도 할 수 있지만 음.
예.
다음에는 혹시라도 뭐 나같이 나이 먹은 사람 부를 때는 미리 좀 연락을 해줘야
오케이.
아, 예,
돼.
오케이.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도 미리 며칠 전에 연락했으면 저기 좀 뭐 좀 이렇게 갖고 와서 방송도 좀 살게끔 해주고.
괜찮아요. 네, 네.
아, <laughs>
응.
오케이, 그러면 저부터 한번 이천십팔 년 운세를 좀 봐주십시오.
응. 볼펜 갖고 왔는데.
아, 나는 마지막에 해야 되지 않나?
그치, 그치. 넌 마지막에
음.
잠시만,
아, 너부터
니가.
잠시만, 몇 개월?
봐야 돼.
아, 진짜 리얼로 팩트 폭격으로 좀 해주세요. 나오는 그대로.
오케이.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족구 가면 마지막 가야지.
아,
궁합을, 궁합을 보라고요. 아이, 됐어.
일단 재물은 봐야지, 재물은.
나는 근데 예전에 이호,
이거는 내가 왜 가져왔냐면, 이 나이 있죠?
네.
나이 때문에 갖고 온 거예요.
어, 아, 아.
응. 뭐 책 갖고 오라는데 책 때문에 갖고 온 게 아니고, 지금 말하자면 철구님 몇 살이야?
어, 예.
저 올해 팔십구 년 때 뱀띠입니다.
뱀띠.
예.
방제 바꾸려고?
뱀띠.
생일.
내가 바꿀게요. 예? 팔십구 년 시월 십구일입니다.
너 시- 음력이야, 양력이야?
저 양력입니다.
아, 임명하라.
뭘로 바꿔?
외국.
봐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음력으로 찾아볼까요?
응, 찾아줘.
네.
응, 그거 있어.
아, 생일을 음력으로 말해야 되나요?
어, 음력으로 말해줘야지 될 수 있으면.
내가 이거 핸드폰으로 찾을게.
응. 시월 십구일. 성은 뭐야? 이씨야?
이혜준, 이혜준입니다.
이예준이야?
예.
이예준입니다. 몇 시에 태어난지도 알아야 되나?
야, 나는 작명은 할 줄 모르는데 뭔지 모르게 이름을 보니까 느낌이 좋으네.
네. 제가 이름을 세 번 바꿨어요. 우리 어머니가 제 인생이 제가 제가 존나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어머니?
어, 어,
제가 이상욱 때는 공부를 존나 잘했어요.
응, 응,
공부 막 초등학교 때 금상도 받고 막 이제 그런 거 했는데 이철민으로 바꾸는 순간 도골대가리가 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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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부터 막 이제 공부도 안 하고 막 애들 주패로 댕기고 막 그랬어요. 그러다가 우리 어머니가 점을 또 보러 갔는데 이철민은 마가 끼었다.
응.
그래서 안 된다. 이해준으로 바꿔야 된다. 이해준으로 바꿨는데 바로 불안귀인이 되네? 어?
음력이 구월일 거야.
구, 예? 이, 근데 이게 이천십팔 년 달력으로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구월 며칠이야? 아이고, 아이고, 됐어. 저기 내 조끼에 보면은 저거 저기 핸드폰 있어. 갖고 와봐.
조끼 여기 여기
응. 아니 무슨 테이블 같은 걸 여기 하나 줘봐, 임병아.
어, 어, 예, 테이블.
응?
빨리 줘봐 저거.
응. 아이고 신발 좀 신어라.
올라가지.
팔십구 년 며칠이라고?
여기요. 핸드.
그렇게 찾는 게 아니고.
야, 팔십구 년 뭐? 라고?
시월 십구일.
시월 십구일?
저런 사람들 보면 빡빡 나오던데. 예?
뭐가?
저런 사람들 딱딱 나오면 어 이런 이렇고 막 저렇고.
이거 좀 설치 좀 하겠습니다.
네가 해라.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어머니 잠깐만 뒤로 좀.
그러니까 구월 이십일.
어, 맞아요. 그렇게 나오는 거야.
어, 어.
네.
어, 요, 요
어머니 뒤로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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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좀 줘요.
당겨주세요.
예, 예, 예.
이쪽으로.
맞아. 이거 진작 줬어야 돼.
역시 비글즈 힘에, 힘으로 들어온 기운이. 어, 힘으로 들어온 기운이 좋았어.
구월 이십일.
우리 나머지는 뒤에 짝 앉아 계세요.
아, 알겠습니다.
어, 보는
어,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
사람 앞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철구님이
한 명씩. 아, 그래, 그게 낫겠다. 아, 정신없다.
물론 머리도
예.
서있자, 차라리.
좋고 영리하고 굉장히 머리가 팍팍 잘 돌아가.
예.
누가 하나 하면 둘 알고.
아, 진짜 잘 들어갑니다. 네.
그런데 지금 말하자면 이 사주팔자에 가서 어? 사주팔자에서 구월달 아니야.
예.
어? 그런 말하자면 원진살이 있어서 네가 자꾸 파가 들어오는 거야.
파가 뭡니까?
화가 뭡니까?
어? 잘 나가다가 <laughs> 접어지고 잘 나가다 엎어져. 돈도 모일만 하면 나가고 나가고.
저 넘어진 적이 없는데.
어?
지금까지 승승장구 잘 되고 있는데.
정지, 정지.
잘 되고 있었지. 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럴 리가 없는데. 예?
어머, 이리 염병을 하고 있네. 응?
아, 그러면 약간 미래 예측 그런 거 좀.
그리고 저, 그 다음에 와이프가 몇 살이야?
와이프가 구, 몇 살이고?
지혜가 스물셋인가?
지혜 몇 살이야?
다시 구십오 년생인가?
지혜가 스물넷이래, 가마.
아, 구십오 년생 맞습니다. 구십오 년생. 시청자 알려주네요.
스물넷.
구년생 의뢰생이네.
구오공삼공육. 네.
인연이랑 나랑 잘 안 맞다던데.
어, 안 맞아.
예?
응. 의뢰생.
예.
의뢰생 생일이 언제야?
생일 구, 공삼공육입니다.
얘도 구월이야?
아니요, 공삼공육.
구삼공삼공육. 아, 구오공삼공육.
오.
삼월 육일.
근데 이게 양력이잖아요, 형님 또.
몰라.
찾아줄게, 찾아줄게. 무조건 양력이지. 네가 그 지금 주민등록번호 외우고 있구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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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삼월 육일이면
삼월 육일이 음력이 이게 정확한 거야?
음력 잠시만 찾아볼게요.
아니, 지혜가 양력이가 음력이가 빨리 말해줘봐, 시청자들아.
일월 십구일이요.
일월 십구일입니다.
일월 십구일.
일월 십구일이야?
아니, 음력이 맞아?
주민등록증은 다 양력이에요.
아니 삼월 육일이라며. 그럼 일월 십구일 아니야.
어, 이러시고, 예.
아, 씨발 좀 조용히 해.
어.
예.
아니 지 와이프 생일을 몰라.
조용히 하라잖아.
여자 천구백, 천, 그러니까 구십오 년이지?
예.
어?
예.
이월 육일이라고?
일구구오
예.
이월 육일이야?
나 왜 삼월 육일이었는데 왜 이렇게 나오나?
삼월
삼월 육일.
아, 구십오 년으로 계산해야 되는구나.
육일 여자잖아, 그치? 조야기 이월 육일.
어, 바로 나오네. 이월 육일.
그럼 나도 이거 다시 해야 되는데 내 것도.
저거는 한자 아니에요, 선생님?
자,
네.
네, 해줄게.
아만 돈, 돈은 철구가 번다 그래도 지혜복으로 사는 거야.
예.
예?
얘 세복 있어, 얘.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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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가 복이 있어. 마누라가 복이 있으니까 네가 버는 거지, 이놈아.
이거는 완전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그런데 어, 간단하게만 얘기해줄게. 둘이 니네가 진짜 많이 많이 참아야 되고. 지금 애기 딸 낳았어?
예? 예, 딸입니다.
딸이야? 근데 또 낳을 거야?
아니, 난 낳고 싶은데 인연이 안 난다 그러던데요?
인연이 뭐야 와이프한테. 근데 낳아야 돼.
예? 왜요?
애기 있어야지 그게 연결고리가 살지.
맞아요, 마,
니네 못
오.
맞아요.
살아, 못 살아.
예?
이러네요.
하, 니네 마누라가 너 싸울 때 툭하면 너 네 새끼랑 안 산다 소리 안 하냐?
어제도 했어요.
응.
아, 진짜 하루아침에 맨날 해요.
이게 지금 왜 그러냐면 둘이 원진살에다가 상충에다 원주니까 이게 살래 살 수가 없어.
예.
어?
상추 원진살이요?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거야 둘이.
둘이 아예 거의, 거의 악연인가요?
어. 어떡하면 좋니?
어쩐지 우리 어머니가 여름 아니 반, 아, 반대를 하고 자시고 하기가 그냥 바로 임신 바로 꼽, 꼽아버려가지고 아, 바로 <laughs>
처음에 반대 안 했어? 어. 이거 내가 내 손에 장짓지만 백년호를 하기 힘들어.
예.
아니면 한 사람이 그냥 나 죽었어 하고 어떡하냐.
백년 예.
네가 맞춰가야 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 죽었어 하면서 지금 죽은 상태예요.
응, 네가 맞춰가야 돼. 그지 않으면 못 살아.
어제는 바닥에서 잤어요. 예?
응. 바닥에 샀든 위에서 잤든.
우리 어머니가 삼십다섯 살에 무조건 이혼한다고 돈 챙겨 놓으라 그러던데?
어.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이 집에 어, 이게 그러고 그다음에 철구가 항상 이 사람 방송을 해도 속 안 좋고 머리 아파.
예. 진짜요?
음, 먹으면 항상 속 안 돼 너.
아니, 그럼 구, 막, 그, 그 구수로 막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닙니까?
있어.
예?
해결해서 한번 때리자.
예?
<laughs> 이거 살, 살 풀어야 돼.
굳이 얼마짜리?
굿?
얼마짜리입니까?
욕쟁이 꽃무당 굿, 아프리카에서는 굿 잘 안 하지만 무당은 삼십 년 했고
예.
네.
아들들 다 키웠고 그냥 아주 서, 소량의 돈을 받아서 굿을 하는 사람이지
네.
네.
방송을 탔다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사는 사람 아니야.
아, 진짜요?
오.
아니, 근데 막 굿하면 막 쌀로 막 대가리 막 하고 막.
그런데 뭐 하고 안 하고는 이제 그 얘기만 하는 건데 이게 진짜 니네는 백 년 하려면 힘들어. 응? 아니면 지금 너 진짜 군대 간다는 얘기 들었어.
아. 예.
군대 가서 좀 떨어져 있으면 좀 낫지. 그러니까 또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그러면 살까 못 살아.
아니요?
이렇게 상충하고 원진을 갖고 있으면 나중에 서로 왼수가 되는 거야.
네.
상근인데?
상근인데 또 같이 살아야 되는데?
출퇴근인데요?
에?
아니, 근데 어쩐지 인연이 밥만 먹으면 스트레스를 줘요. 예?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니 근데 이 새끼야 이렇게 내가 대신 욕 좀 하자.
예?
어떻게 마누라한테 이 년 전에 하냐 그렇게 이 새끼야. 어?
예? 이거 어떻게 보면 남자 참 남자한테는 놈이라고 그러고, 예, 여자한테는 연이라 하면 안 됩니까?
아니, 철구가 맨날 하는 말이 있거든요.
아 이거는 음,
얘가 마중, 나중에 나이가 많이 먹어갖고 휠체어 타면 지혜는 휠체어 끌어주는 게 아니라 발로 찰 새끼다 이러면서
음.
예, 진짜 그래, 진짜예요.
그러는데 진짜 약간 그런.
그런데 이게 진짜 못 살아 못 살아. 내, 내 손에 장지한테 못 살아 얘네.
아, 진짜 진짜 뭐.
응.
어쩐지 우리 엄마가 그러니까 뭐가 누가 문제인데 여기서 누가 문제길래.
힘들어 못 살아. 응. 아니 누굴 만져라 할 게 없어.
아, 그럼 이, 예?
둘이 똑같아.
서로 안 왔다 이 말인가?
응.
아, 그게 아니라 누가 문제가 원인이 있을 거야. 원인 제공자가.
원인 제공자가 어딨어. 너한테는 원진살이 있고 얘한테는 너하고 상충이니까 살이 하나도 아니고 두 개인데 어떻게 사니?
근데 그 살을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원, 원진이?
응? 원진살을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왼수 같고.
아, 그게 원진살이고
응?
오, 약간
상충살은요 그러면?
근데 내가 얘도 약간 역마, 역마직상에 있어서 나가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얘네 그래.
오, 맞아 맞아 맞아.
응?
오.
둘이가 그러니까 이게 살 수가 없어 사주에. 자, 니네가 백 년을 낸다면 욕쟁이 꽃무당이 아프리카 방송 접어. 끝끝내는 못 살아.
어, 그 정도야?
그 전에 아프리카가 접힐 것 같은데.
그 정도야? 아니 근데 아까 방법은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니야, 방법을 있어도요. 이거 해마다 무슨 수로 부탁하면 살래 너.
아, 매해를 구태야 돼요?
응.
아니 뭐, 뭐 귀신이 있는 거예요 뒤에?
아니 원래 살이 있는 데다가 말하자면 양쪽 집 조상이 또 싸우는 거야.
예.
어?
아.
그러니까 이거네.
너한테 너 가끔가다 어깨 아프지? 그건 니네 할머니가 그런 거. 걔한테 남자가 있어. 남자 조상이.
오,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소름 돋아.
그러니까 지가 대장하려고 그런 거지.
어깨 안 아프던데?
가끔가다, 가끔가다 아프잖아.
그러니까 남녀가
아니야, 아, 아, 하나도 안 아프던데?
응?
만났으니까 애를 낳은 거지 남자랑 남자랑 만났으면 칼 맞았을 사이네.
응, 얘네 못, 예, 맞아요. 못 살아. 응,
어.
어, 칼을 넣을 뻔한 거를 이걸
나빠. 응.
어, 어, 근데 진짜 이거 만,
넣어서 애를 낳은 거야.
지금 어쩔 수 없이 방송이니까 이런 거지. 참 이게 방송이라서 나 함부로 말을 못 하는데 생각이 각자 달라.
어, 근데 진짜.
생각이 각자 달라.
아니, 근데 진짜 뭐라.
이거 이 분들이 끝끝내 백 년을 했는데 내 손에 장지지고 아프리카 방송 적겠습니다 제가.
맞는 말 같기도 하다 근데.
네, 못 살아, 못 살아요.
아니, 근데 진짜 지혜가.
사주 자체가 그런 거야. 이 사람이 나빠서도 아니고, 예?
접어도 큰 탈 없어서 접으신다는 건 아니죠? 예.
아니, 아니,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 아 아닙니다. 예.
못 산다 이거야.
지혜가 맨날 이런 말이야. 너는 연지만 없어서 바로, 바로 나 버렸다. 예?
아,
근데 내가 버릴 거거든요? 예?
지가 연지를, 연지만 아니었으면 지가 날 버린대요.
이, 이, 이거는 서로가 쉽게 말하자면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이 만난 거야.
예?
이러면 백년하루 하기가 힘든 거야.
그러면은 무당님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어,
이렇게 해서 무당님 말대로 백년해로 못해서 이혼을 한다 쳐요.
응.
그럼 누가 더 잘 살아요, 둘 중에?
누가 더 잘 사냐고?
예.
지혜가 더 잘 살지.
예?
오!
지혜가 더 잘 살지.
이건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예?
지혜가 더 잘 살지. 뭐 기대 갖고 와라. 이리 와봐라 이놈아.
이게, 이게 뭔데요?
<laughs> 어? 누가 더 잘 살지.
바로
일단은 그래도 내 얘기 들어봐.
뭐요?
지금 있는 그대로 나는 고지고대로 내가 얘기해 준 거야.
저기네. 어.
어, 그런데 니네가 그래도 어떻게 살겠다 하면 두 사람 살을 풀어가면서 풀어나가는 수밖에 없어.
예.
근데 이러고 살기에는 너무 그렇잖아.
예.
어, 저건 전에 어,
그러기에 막 그래서 말한 게 아까 그거죠. 이 세 하나 더.
어, 이사 하나 더 살면은 어쩔 수 없이 살잖아. 어?
아.
아, 그래서 아기를
응.
음,
어.
딸내미 몇 살이야?
몇 살이고?
아니 왜 네 와이프 나이도 나 내가 놔줬냐?
야, 몇 살이냐?
오늘 대리부야 무슨 나한테 물어갖고.
아, 이거 기억이 안 나.
연진 네 살인가?
진짜 너무하다.
몇 살이지?
네 살이야? 그 얘도 뱀띠네.
네 살 맞나?
다, 다섯 살, 다섯 살이에요, 다섯 살.
용띠네.
근데 생일 알아야 되잖아.
얘도 용띠면은 엄마하고 충이야.
아, 생일이
이거 어떡하면 좋냐.
아, 엄, 엄마.
왜 엄마 편이에요?
아니 엄마하고 또 이렇게 상극이 된다고. 근데 부모
오.
어.
자식간은 그렇다 치지만,
그 철구이랑 연지 진짜 닮았더라.
야, 완전히 가족 그냥 버뮤다 삼각지정이네.
그러니까 어머니 말은 오케이 알겠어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응, 애기 하나 더 낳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어차피 이혼할 거니까 돈을 미리 챙겨놔라.
응.
이거 아닙니까? 예? 돈을 빼돌을 놔라. 이 말 아닙니까?
이런 염병을 하고 있네.
아니 맞잖아요. 아까
야, 내가 여 아프리카 바닥 저 방송 나와서 도둑질을 시키냐?
그 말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야. 이렇게 나쁘니까 나쁜 건 나쁘다고 얘기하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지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무속의 길을 어, 삼십 년을 가고 있지만 어, 이렇게 궁합을 봐서 진짜 좋다는 사람도 어떤 사람이 이혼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
그런데 그래서 내 얘기는 뭐냐면은 지구 온나라가 와서 지금 모든 태세가 변하고 이 진짜 직장도 여, 나, 남자보다 여자가 더 좋은 데다 이거 여자가 돈을 더 잘 버는 세상이 됐잖아.
네.
세상이 환경가 변했듯이 무식해서 말 잘 못해.
예.
응,
말띠예요,
말띠래요, 말띠.
응,
말띠래요, 말.
애기가 말띠래요.
응, 응, 응. 그런데 내 얘기 들어봐. 저기 애기가 말때라고 어, 그 얘기는 그리고 그랬듯이 서로가 그래도 어, 서로가 노력을 하고
네. 아, 필요 없어요. <laughs>
예.
서로가 자꾸 어, 서로 이해하려고 그러면 살 수도 있다 그 얘기야. 근데 세상 없어도 못 사는 궁합이고 니네 딸이 니네들 얼마 안 가서 둘 다 다 조지겠다.
음. 에?
예?
딸이?
여장부야 여장부 똑똑하네.
딸이?
응.
딸내미가 여장부야, 여장부야.
도대가리일 텐데. 예?
여장부 두고 봐봐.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왜냐면 나도 빡대가리고 지혜도 빡대가리라서.
근데 여장부라고 나중에 니네 둘 다 잘못하면 니네들 <laughs> 얘한테. 맞아, 맞아.
어,
배짱도 좋고,
예?
매 만든 부부?
어. 아니, 예를 들자면 맞는다는 게 아니라 보통 아이가 아니라고.
보통 아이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둘이 보는데 자꾸 싸우지 말어.
어, 맞아요.
에?
보고 배우는구나.
맞아요.
나중에 네가 맞고 네, 네 마누라가 맞게 생겼어. 애가 보고 배웠고. 그리고 그다음에요, 부모가요 자식 앞에서 절대 싸우면 안 돼.
장군이네, 연수가.
애가 기가 죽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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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에?
오케이, 이거 한번 합시다.
어, 돈 줘.
네?
어,
예?
오케이, 돈 줘.
나 돈 없어.
수표 갖고 와.
나 진짜.
돈 줘.
나, 나 없어.
야!
바로.
아프리카 대통령이 <laughs>
뭐라고, 뭐라고요?
자.
다 오늘은 이마전 전에 주안동에 다 이 씨는 가족이 다 주작.
아, 나 진짜 이거 주작 같던데. 예? 아,
근데 이게 뭔가요?
오방기, 오방기, 오방기.
여러분, 철구가 주작이래요.
아니, 아니, 난 솔직히 타로는 나
오방기, 오방기를 내가 얘기를 해줄게.
오방기가 오방시.
야, 타, 내가 봐. 사주, 철학, 어?
철학은 믿습니다.
어.
예.
사주, 철학, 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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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금, 관상.
예.
예.
너도 배워서 할 수 있고 나도 배워서 할 수 있어. 배워서 방송할 수 있어.
예. 네.
무당이 하는 건 못해. 자, 오방기 첫째 가르쳐줄게요.
오방기.
이게 지금 오방색을 뜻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동서남북을 뜻해요. 자, 동, 서, 남, 북, 중앙이에요.
총기 내려. 백기 내려.
예.
예, 중앙인데 이게 이제 가끔가다 방송에서 사람들이 오방기 좀 봐달라는데 잘 안 봐줘. 내가 왜 안 봐주냐? 아, 오방기 이걸 하나로 인해서는 어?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제갓집이 빨간 거를 끊었다. 이걸 뽑았다.
예.
그러면 사업 잘하는 사람은 사업이 대박 날 수도 있고 불조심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 집에 산바람도 있어.
아.
그래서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오방기 점을 잘 안 봐주는 거고, 원래 점은 이거를 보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어떤 무구냐면은 굿을 할 때 장군님이나 신장님이나 대감님이 쓰는 굿의 무구예요.
오케이.
에?
무구. 오. 그 살
오케이.
어.
이누야샤 그 무녀.
오케이. Let's go movie now. Let's go.
지랄이 임병을 하고 자빠졌네. 자,
이거 주작 같던데.
이 세상하고도 이 무당을 보려고 주작을 하면 어떻게 임병하려마. 아주 아주 징그러워 죽겠네. 자, 오늘은 다 이렇게 기사상하고도 이 시간 내줘. 자, 무술년의 오년이라 이마전이 태어나서 자, 편안하게 도와주시고 아무거나 하나 뽑아.
이야! 뭐야 이거?
뭐야? 초록색?
어?
초록.
오.
뭐야, 풀?
나무?
좋아 보이는데? 어, 나무? 널 뽑았어.
안 좋은 거야.
오!
안 좋은 거라고?
안 좋은 거야. 니네 집에는 이렇게 젊어서 간 청춘기가 있어. 어?
아, 젊어서 죽은 사람이.
어, 젊어서 청춘기가 있고 너 이 방송에도 항상 조심해. 군대 언제 가냐?
어, 국방색.
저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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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도에 갑니다.
응? 이번 연도 몇 월 달에 가? 가야 가는 거지.
네.
가야 가는 거지. 안 갈 수도 있지.
네.
응? 말로만 가는 거지.
아니 진짜 갑니다.
몇 월 달에 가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번 연도 초쯤에 이제 영장 나오면 바로 가야 됩니다. 근데 네.
아직 나온 게 아니고?
영장이 내 언제 나올지
언제
그럼 예측 불어내,
모르는데
나올지 모릅니다.
그치? 예측 불어내.
그냥 나오면 바로 가는 거래요.
예.
예측 불어내는데 내가 볼 때 어떻게 하면 안 갈 것 같겠던데, 너?
예?
오!
어?
그러니까 오래 안 간다는 거예요? 아니면 군대를 아예 안 간다?
오래 안 간다.
아,
올해.
오래 안 간다는 거겠지.
오래.
어떻게 하면 너 안 갈 것 같아, 이놈아.
뺑뺑이 돌리는 거지 뭐.
그 맨날 얘기해요. 땀 날려서 군대 빼고 싶다고 맨날.
어.
저한테.
언제 그랬어? 통일되고 싶다 그랬지요.
야,
통일되고 싶다 그랬.
통일, 어, 통일.
올해는, 올해는 삼, 사월에 이 아프리카 방송국 영정까지 돈 며칠 안 벌면 돼.
예.
삼, 사월에 명기 갈 때 운전 조심해, 너.
어, 이번에 안 가면 좋겠다.
어.
최고요.
오.
왜요?
혹시라도 이거 마시고 이거 잡지 마라.
아, 술 마시고 운전도 괜찮아요.
예.
아, 예.
예?
아.
아, 절대.
운전하다 싸우지 말고 삼, 사월에 사고 나면 사, 대형 사고야.
차가 없어.
조심해야 돼.
삼, 사 월에요?
예. 음력 삼, 사월 얘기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상하게 맨날 무당 저 보러 가면 맨날 뭐 이제 물을 조심해라. 너는 절대 팔월 달에 해도
아이 씨발 무당을 왜 불러하고 지랄이냐고 염병할라마. 염병하고 자빠져있네 진짜.
아,
야, 네가 나 여기 오는데 캐 출연료를 줬어, 차비를 줬어, 염병할라마. 어, 공짜 좀 보는 주제.
아, 네.
공짜 좀 보는 주제.
아니, 아까 드린다고.
아, 나 안 받아도 돼.
<laughs>
먼저 받아도 저기 누구하고 니네 방송할 때 만만이가 나 불렀는데 내가 안 왔어. 응? 만만이하고 방송할 때 나 불렀는데 내가 안 왔어.
죄송합니다.
나간다고. 근데 이번에는 어쩔 수 없어서 내가 온 거지.
예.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이게 제대로다. 근데 나는 제대로 나왔어. 왜냐면 외진아 나랑 맨날
어, 맞아, 맞아, 맞아.
소름 돋네.
오, 나 진짜.
신기하다.
이, 지금 방송이라서 철구야.
예.
난 너한테 할 말 다 못했어. 내가 너 연락처 줄게.
어.
네.
너하고 나하고 비밀리에 얘기할 게 있어.
아, 예, 예.
어, 비밀로?
비밀 친구?
공개적으로 얘기, 무당이 내가 왜 비공개 점사를 보는데.
예.
기훈이 너한테, 너한테 나 얘기 다 못해. 그때도 내가 너 전 봐주고 삼, 사월 허리 조심하라고. 너 허리 다쳤지?
예, 허리까지 말했는데 아프, 다친다면서 했는데 저 허리 다쳤어요.
응. 응.
아, 진짜로.
어, 진짜?
근데 내가 너한테 얘기 다 못 해줬어.
오.
왜요?
아, 있어. 기훈이한테 할 얘기.
말하지 못한 말할 그.
오늘 이 방송 보고 있는 사람 되게 잘릴걸. 근데 입 다물겠습니다.
어.
어, 어,
와. 일단 나는 와. 맞아. 나 근데 이천십팔 년은 그래도 좀 운이 좋나요?
안 좋아. 조심해. 올해 아홉 세다.
어,
어, 서, 올해 삼십이지.
어, 저 아홉 네.
올해 삼십이지. 아홉 수보다 삼십이 나쁘려면 더 나빠. 어?
와.
금전면에서 그냥저냥 하겠지만, 어? 몰라. 나 아까 차에서 오는데 잘하면 철구 군대 안 갈 것 같아요. 그럼 결론적으로 그거 뭐야? 다치든가 무슨 이변이 생긴다는 거지. 어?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예, 전직 비서로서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 올해 만약에 군대를 안 가는 게 안 좋은 일이 더 생길까요?
응.
군대를 가는 게 더 안 좋은 일이 생길까요?
갔으면 좋겠어.
차라리 가는 게 나아요?
아, 아예 피해서.
응, 좀 피해 갔으면 좋겠어. 자꾸 싸우고.
근데 군대 안에서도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거야 그랬지만 그래도 이런 데서 있는 것보다 그게 낫지.
출퇴근인데 뭐 문제가 생기겠어요?
차라리 그쪽이 낫다.
응, 응, 피해 가야지. 좀 떨어져 있고.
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어.
나요?
기호 어, 용느.
아니, 현이 형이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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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부터 해?